자, 매일경제기사고요.
음.
노도강 집값까지 들썩이자 더 센 카드 내비친 김현미.
네.
어, 국토부 장관 방송기자클럽 초청 토론회, 서울 전역서 아파트값 꿈틀, 구일삼 대책 이전 넘어선 곳도, 유동성 과잉 선제 대응해야, 고분양가가 상승세 부추겨, 민간 분양 상한제 적용 고민, 엘티브이 디티아이 규제 강화도 시사. 장관님이 어, 기자님들과 말씀 나눈 토론회에서 내용인데요. 유동성 과잉 선제 대응, 고분양가가 상승세 부추겨, 이런 게 무슨 의미인지 정말 그런 거라고 읽혀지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아까 요 직전에 설명드린 뉴스 기사 있었잖아요.
네.
서울에서 분양가 규제했던 거랑 똑같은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유동성 과잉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많다는 거잖아요, 시장에. 그래서 지금 금리를 올렸었죠. 보통 유동성이 많게 되면. 근데 그때도 그래도 아마 유동성이 많이 이게 좀 수거가 안 됐다고 판단했던 것 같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부동산 투자 금액으로 올릴 것을 걱정을 해서 거기다가 또 아파트가 고분양가로 분양이 되다 보니까 그분 부분들이 전반적인 시세 상승을 이끌고 있다. 그렇게 좀 판단을 했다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규제를 좀 더 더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엘티브이, 디티아이, 그다음에 이제 민간 분양 상한제 이런 것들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유동성이 많다는데 그 돈이 다 어딨나요? 왜 저희 눈에는 안 보이나요? <laughs>
제가 진짜 오 년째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네.
돈은 우리만 없는 겁니다.
네.
네, 돈이 많으신 분들이 많고요. 부자들이 정말 많으세요. 지금 칠월 달에 나올 이제 케이비은행에서 나오는, 어, 부자 리포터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올해는 또 부자가 몇 명 늘은지 제가 카운팅을 해볼 텐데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요.
네. 네.
어, 돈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고분양가지만 살 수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것들을 실제 거래할, 그러니까 실거주할 사람들이 그 가격을 주고 사게 되면은, 매수하게 되면은 저는 그러면 고분양가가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그러니까 이게 평당 일억으로 분양하면 고분양가입니까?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 평균이 평당 이천육백이에요. 그럼 서울시에서 평당 이천육백에 웬만한 지역 분양하면은 적정 가격인 거죠. 평균 가격이니까.
네.
어, 근데 평당 이천육백을 가지고 인천에 분양한다고 치자고요. 그럼 인천 어떤 지역에서도 고분양가입니다.
그쵸.
분양이 안 될 만한.
예.
그러니까 이천육백만 원이 서울에서는 고분양가가 아닌데 인천에서는 고분양가가 되는 것들이잖아요. 똑같은 가격인데 왜 그럴까요? 서울은 그 가격에 대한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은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부산에서 엘시티를 분양할 때요. 평균 분양가가 이천칠백이었었고요. 어, 한 펜트하우스 분양하는데 칠천이백이었단 말이에요. 칠천이백이라는 분양가는 평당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분양가입니다. 더 비싼 아파트는 없었으니까. 근데 그것도 완판이 됐어요. 계약 첫날 다 계약이 완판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엘시티 부산 해운대의 엘시티 같은 경우는 펜트하우스는 칠천이백만 원이 적정 가격이지 고분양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절대 기준을 생각해 놓고 이 가격보다 높으면은 고분양가, 입지 상관도 없고 지역 상관도 없고 상품도 상관없어. 이렇게 평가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은 어, 여기 지금 노도강 집값까지 들썩이자고 하면서 이제 이 지역까지 잡겠다고 하는 것들인데, 어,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하고 강남구는 완전 다른 시장이고 다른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별도 정책이 필요한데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도강까지 집값까지 들썩였다고 하는 것들은 어, 이런 의미도 있어요. 지금 비싼 지역들은 못 들어가니까 싼 지역을 들어가겠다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싼 지역을 왜 못 들어가고 있을까요? 예. 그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비싼 지역을 규제하게 되면은 어떤 풍선 효과, 예, 어떤 좀 어떻게 부작용들이 생기는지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규제 지역을 규제하게 되면은 비규제 지역을 사요. 그럼 비규제 지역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이잖아요. 혹시 그런 것들을 의도하신 것인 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거는 부작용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마 제 의견에 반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제가 이십 년 동안 시장을 지켜본 결과에 의하면은 지금 그랬습니다. 지금 제가 우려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꼭 이천삼 년도 오 년도 그때 같아요, 분위기가. 그때 똑같은 분, 마인드 생각이 들었었고 똑같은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음. 네.
계속 기사가 <laughs> 뭔가 이렇게 빠숑님이 화가 나신 것 같은 기사들이 계속 제가 준비가 됐나 보네요.
음. 어, 어, 화는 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저희처럼 뭐 서울에 집이 있는 분들은 아무 걱정이 없으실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어, 서울에 진입하신 분들은 점점 더 힘들어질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되도록이면 또 빠른 시기에 내 집 하나 마련, 내 집 한 채는 마련하시라는 말씀을 여러 번 당-, 당부드리는 것들이 입지가 좋고 상품이 좋은 데들은 계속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네.
네. 다음 중부일보 기사고요.
네.
수원시 이천이십육 년 철도역 삼십여 개로 대폭 확대, 사통발달 광역철도망 구축이라는 내용입니다.
네.
수원시의 철도역이 삼십 개가 많아진다는 뜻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오, 부동산 가치도 같이 덩달아 올라가겠네요. 역세권이 그만큼 많아지는 거니까.
네, 일단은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네.
가치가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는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따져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네. 네.
어, 이것들에 대한 결과는요. 그러니까 수원시가 지금 굉장히 큰 도시예요. 인구가 백이십만, 백삼십만이 되는 경기도에선 제일 큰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인천광역시를 제외하게 되면은 단일시로는 제일 큰 겁니다. 아마 전국에서도 제일 큰 시일 거예요. 이제 구가 네 개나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렇게 구가 네 개나 됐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위계가 없었어요. 이렇게 좀 거의 유사했다는 것들이죠. 근데 이게 좀 좋은 입지로 바뀌게 되게 되면요, 위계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도 이십오 개 구가 있지만, 어, 강남구 일, 일 구부터 꼴찌 동-, 도봉구까지 스펙트럼이 다 다르거든요. 그런 지역들이 훨씬 더 움직임이 많고, 어, 좀 이렇게 활기가 띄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수원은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다가, 어, 몇 년 전에 광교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입주하면서 광교 신도시 부분만 수원에서 좀 특별한 지역이 됐고 나머지는 다 유사했었거든요. 그나마 또 영통구에 있는 영통동 뭐 이쪽이 조금 그나마 조금 딴 지역보다 활성화됐었는데 최근 추세는 뭐냐면요. 어, 이런 그 영통구 쪽 말고 뭐 팔달구라든지 장안구라든지 이런 지역, 뭐 권선구라든지 이런 지역까지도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되고 교통망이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수원 전반적으로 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전반적으로 입지 가치가 올라가고 있는 시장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였었고요. 근데 이제 이것들이 무조건 다 좋아진다, 그러니까 저 광교처럼 다 비싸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에요. 왜냐면 그것들은 서울에서 벤치마킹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철도망이 생겼다 하더라도 다 입지 가치가 좋아진 것들은 아니거든요. 뭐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죠. 서울에서 전철망이 생겨서 제일 좋아진 입지들은요, 강남과의 교통망이 연결된 지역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신분당선 라인만 좋아진 것들이었었어요. 훨씬 더 많이 좋아졌던 것들이고요. 가장 최근에 개통됐다고 하는 우이 신설경전철 같은 경우는 그 망이 개통된과 동시에 가격이 뭐 오르거나 입지가 좋아졌다고 평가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서, 수원에 들어오는 철도망들이 되게 다양해요. 트램도 있고 신분당선도 있고 뭐 지티엑스도 있고 케이티엑스, 예, 지티엑스는 없고요. 예, 케이티엑스도 있고 다양한 선들이 들어오는데, 어, 그런 선들도 일단 요것들에 대한 가치를 평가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철도망을 누가 이용할 것인가. 일자리까지 출퇴근할 수 있는 철도망들이 있는지, 있다고 하면은 어디랑 연결되고 어떤 라인인지 그렇게 좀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요 기사를 제가 링크를 걸어두고 이 지도도 링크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숙제입니다. 어느 지역이 제일 비싸질 것 같고 어느 지역은 생각보다 영향력이 없을 것 같고 이것들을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 기준은 서울과 똑같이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숙제까지 내주시고요.
<laughs> 그래야 공부가 되니까.
검사는 어떻게, 어, 검사는 어떻게 받나요?
어, 검사는요, 그 배우자분한테 받도록 하십시오. 네. <laughs>
<laughs> 네, 머니투데이 기사고요.
네.
상산고 충격, 강남 전셋값에 불똥 티나. 어, 그 자사고인 상산고가 재지정, 자사고 재지정 취소로 서울 강남 전셋값 향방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는 내용의 기사예요. 이게 정말 부동산에 어떤 그 영향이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자사고 같은 경우는요, 시험을 봐서 가는 데기 때문에 그, 그 고등학교를 가서 가려고 그 입지로 이사 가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보통 이제 그 학교 때문에 이사 가는 경우는 그 학교를 배정받을 수 있을 때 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자사고가 폐지가 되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 기사에서 우려하는 것들은 뭐냐면요.
네.
어, 그럼 특정 그냥 일반 뺑뺑이로 돌려서 갈 수 있는 지역에서 좋은 학교들이 있는 지역들의 프리미엄이 더 올라갈 것이다. 예를 들어서 강남이 되겠죠. 대치동 전후, 대치동 주변. 어, 그런 입지들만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죠. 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교육 입지로서 프리미엄을 평가하는 시기는 과거보다 많이 좀 적어, 좀 줄어들었어요. 예전처럼 이제 좀 수험생들이 많고 그랬을 때는 이 학군이라는 것들이 명확하게 존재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학교 때문에 학군이 정해지는 것들이 아니라 학원가 때문에 정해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어, 예, 그래서 지금 이 자사고 폐지 때문에 부동산 뭐 가치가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이거는 영향력이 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어, 만약에 이게 부동산 때문에 혹은 이제 지역을 평균화하기 위해서 이걸 폐지하는 거라고 하면은 그거는 넌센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그렇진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어, 교육의 양극화를 해소하는 것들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거 똑같은 논리인 것 같아요. 지금 부동산의 양극화를 해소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분양가 규제를 하고 투기적 규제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 것들이고 안 올라간 지역들 계속 안 올라가고 있거든요. 교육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공부를 이게 평준화 시킨다고 해서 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학부모님이시잖아요. 피디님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이거는 제가 뭐 저 혼자 <laughs> 의견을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자사고 폐지하고 특목고 폐지할 거면 수시 비중을 마- 아주 높인다면 더 높인다면 이렇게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또 정부에서는 정시를 대학들에게 삼십 퍼센트까지는 무조건 하라고 또 권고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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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정시 비중이 높으면 아무래도 이런 학원가가 많거나 명문 학군들 있는 곳들이 훨씬 더 유리하니까 뭔가 이렇게 앞뒤가 <laughs> 서로 뭔가 조화가 안 맞긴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그 고등학생 자녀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정시하고 수시가 뭔지 모를 것 같고요. 옛날처럼 그냥 그 정시 늘려가지고 학력고사 때처럼 시험 잘 본 사람들이 가게 하면 편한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진짜 강남에서만 가요. <laughs> 그게 예, 예.
지금 현실에선 거의 뭐 선행 많이 하고 또 이런 친구들이 예.
그러니까 수시를 줄이면요, 지방에서나 강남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는 어, 좋은 학교를 갈 가능성이 점점 더 낮아집니다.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정시를 늘린다고 좋은 것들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더군다나 이런 지역 양극화, 교육 환경 양극화에서는 따져봐야 될 그런 문제들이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들이었고요. 어, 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교육 같은 경우는 공부를 조금 더 차별화해서 시키는 학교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봐요. 그러니까 이게 서울대, 연고대, 스카이를 많이 보내는 그런 차원들이 아니라 어, 고등학교 때부터 이게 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좀 특별하게 교육시키는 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과학고라든지 뭐 영재고라든지 그래서 좀 특별한 학교를 가기 위해서 공부시키는 것들이 아니라 인재를 키운다는 측면으로 그런 학교들은 필요할 것 같은데 어, 그럼 이것들은 좀 아무튼 부동산과는 이제 점점 과거 대비는 어, 프리미엄에 대한 영향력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렇게 좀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네, 다음 기사고요.
네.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어, 서울시 성수동 레미콘 공장 매입해 서울숲 확장.
네.
오, 오, 이게 삼표 레미콘 공장이 서울숲으로 확장이 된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laughs> 네.
너무 좋으시겠어요, 주변 분들은.
어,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 개나리가 피는 시즌 가면요, 응봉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응봉동에 올라가시면 딱 내려다보면은 바로 성수동이 쫙 보이는데 바로 앞에 정면에 <laughs> 보이는 게 이 삼표 이제 시멘, 레미콘 공장이죠.
네, 네.
어, 이 삼표 시멘트라고 굉장히 좋은 기업이 있는데 이게 거기 소유가 아니라 현대제철이에요.
아.
현대제철은 그 정몽구 회장님 있잖아요.
네.
현대자동차그룹 총회장님 그쪽 그 계열사고요. 거기서 이제 부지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성수동에 현대자동차 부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다 크게 뭐 백오십 층짜리 짓기로 했었는데 그게 좀 무산되는 바람에 지금은 이제 흐지부지 됐는데, 요 부지가 서울숲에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시멘트 레미콘 공장 옆에 서울숲이 있으니까 좀 이게 런바란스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 지역 내에서는 혐오 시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 다른 데로 이전시키고 여기는 공원 공간으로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지를 살려고 봤더니 아무리 적게 잡아도 뭐 사천억 정도 된다고 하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서울시에서 사천억이 어디 있어요. 지금 빚도 많은데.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어, 그냥 무상으로 쓰고 대신 요 부지만큼의 땅을 어, 지금 이제 조금 떨어진 부지에다가 현대제철 쪽에다가 이제 제공한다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오피스 건물을 지으라고 하는 것들인데, 그 지역은 서울숲 주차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을 띄어서 거기 쓰게 하고, 요 부지는 그냥 서울숲을 연장하는 방향으로 쓰겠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어, 요 성동구 주민 입장에서 보면 너무 좋은 거고요. 어, 성수동 입장에서 보면 정말 좋은 거고, 서울 시민 입장에서도 되게 좋은 것들이죠. 그래서 이건 이 지역 프리미엄이 더 올라가겠구나, 예, 그런 생각들을 해보고 있고요. 아무튼 서울은 이렇게 혐오 시설들이 제거되는 것들이 어, 많기 때문에 점점 가치는 올라갈 것인데, 어, 분양가가 시세가 내려갈 것들을 기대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좀, 어, 그러니까 이 시장의 안정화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장의 매물이 많은 겁니다. 그게 안정화지, 어, 이렇게 자꾸 입지가 좋아지는데 가격이 그냥 단순하게 낮아질 걸 기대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냥 욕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좀 어떤 것들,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가 뭐고, 이게 단기적으로 시세가 올라가는 것들을 잡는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장기적으로 전반적인 서울시 주택정책을 갖고 와야 될 것인지를 좀 이게 좀 정권과 무관하게, 당과 무관하게, 임기와 무관하게 좀 생각해 보시는, 예, 그런 좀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좀 돕고 싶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할까요?
어, 그리고 이제 하나 포인트인데요.
네.
이제 그 후분양제로 가게 됐을 경우에 분양가가 얼만큼 올라갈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줄 단지가 있어요.
어디죠?
어, 래미안 <laughs> 요, 네, 원베일리입니다.
혹시. <laughs> 네.
어, 지금 아크로 리버 파크가, 아크로 리버 파크가 어, 네. 아크로리버파크가 평당 팔천에서 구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아이고, 어느새.
네, 그러면 이제 그게 현재 시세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입지가 좋고 상품도 좋고 더 새 아파트잖아요.
네. 네.
그럼 그게 평당 구천이면 원베일리는 일억해도 되는 거거든요.
허, 무섭네요. <laughs>
음. 그러니까 만약에 원베일리가 이제 후분양 되게 되면 이 년 정도 후에 분양을 할 텐데 그 분양가를 보시면 지금 후분양제가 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정책인지 한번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 굉장히 가까운데 저희 집 시세랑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네요.
네. 예, 그러니까 후분양제가 말도 안 되는 정책이 아니라 지금 허그에서 분양가 책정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좀 모순되는 정책인지 보시게 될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좀 그렇습니다.
네.
어, 저도 일억짜리 아파트가 많아지는 거 희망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아파트 시세가 막 폭등하는 거 좋아하지 않고요. 어, 오히려 그냥 안정되길 기대하는데 지금 정책들 때문에 가격이 더 폭등하는 것 같아서 제가 더 우려가 돼서 드리는 말씀이었었고요. 어, 그냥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조금 흥분했던 것 같은데 제가 좀 흥분된 목소리를 말씀드렸던 것들은 사과를 다시 한번 드리고요. 예, 어, 좀 안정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목소리도 좀 안정화됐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